오늘의 묵상 서신, 위의 것을 생각하라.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절로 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였음이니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성자 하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셨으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의 모양으로 오셔서 이 세상 모든 죄, 곧 우리의 모든 죄를 호리도 남김없이 담당하시고 피 흘려 죽어주심으로 우리의 죄삯인 사망의 값을 치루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은 곧 우리 모두의 죽음, 나의 죽음임을 성경은 증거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면 우리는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과 부활을 믿고 십자가와 연합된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주와 연합한 한 영이 된 하늘에 속한 자입니다. 그러기에 주와 연합한 하늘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늘 하늘의 것을 생각하고 하늘의 것을 추구하고 찾는 삶이 되어야 함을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증거한 사도 바울은 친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목격한 그리스도의 증인이요, 또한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이요, 하나님의 은혜로 셋째 하늘에 이끌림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늘 낙원으로 이끌림을 받고 그곳에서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사람이 도저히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한 이후에 그의 삶과 죽음으로 믿음과 소망을 증거한 위대한 사도 바울의 거룩한 명령이 이 시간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마음 깊이 새겨지길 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였음이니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오늘도 우리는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결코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하늘에 속한 자임을 잊지 않고 늘 위의 것을 생각하며 하늘의 산 소망 중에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